사람이 많고 예배당이 크면 왠지 더 은혜로운 교회 같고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곳 같다는 생각 혹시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저도 한때는 교인 수가 많으면 좋은 교회라고 쉽게 믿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그럴까요? 오늘 저는 이 문제를 같이 고민해 보고 싶습니다. 얼마 전 뉴스를 보다가 충격적인 소식을 하나 접했습니다. 교인 수만 명에 달하는 아주 큰 교회 이야기였습니다. 그 교회에서 믿기 어려운 사건이 일어났다는 것이었죠. 바로 그 교회의 목회자가 수년간 거액의 교회 돈을 몰래 빼돌렸다는 의혹이었죠. 심지어 그 일로 교회 안에서 큰 다툼이 벌어져 목회자와 성도가 몸싸움을 벌이는 일까지 생겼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해야 할 거룩한 교회에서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 저는 너무나 마음이 아팠습니다. 이 사건을 보면서 깨달았습니다. 교회의 규모와 영적인 건강함은 별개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교회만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비슷한 일들이 여기저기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도대체 왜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걸까요? 왜 대형교회라고 해서 다 좋은 것이 아닐까요? 몇 가지 이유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제가 하나씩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째 이유는 교회의 지도자들이 인간적인 욕심과 권력에 흔들릴 때입니다. 대형교회가 되기까지 목사님들의 헌신과 노력도 컸겠지만 그렇다고 교회를 자기 것처럼 여기면 큰 문제가 됩니다. 실제로 몇몇 대형교회에서는 목회자가 자신의 자녀에게 교회 담임직을 물려주려 하다가 큰 비난을 받았습니다. 교회를 마치 가업처럼 세습하려 한 것이지요. 교회는 하나님께 속한 공동체인데 누구 개인이나 가문의 재산이 아니지 않습니까? 이런 일이 벌어지면 사회에서도 교회가 썩었다고 손가락질하게 되고 성도들은 큰 실망을 겪게 됩니다. 또 돈과 관련된 비리도 종종 드러납니다. 아까 말씀드린 사건처럼 헌금이나 교회 재정을 일부 목회자가 몰래 유용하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한국에서 가장 큰 교회 중 하나의 유명한 목사님도 몇 년 전 거액의 횡령으로 법정에서 유죄 판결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교회 돈을 개인 투자에 사용한 일이 드러나 많은 사람들이 충격을 받았지요. 이처럼 대형교회라 해서 목회자가 갑자기 완벽한 사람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사람인 이상 물질의 유혹에 넘어갈 수 있습니다. 교회 규모가 크면 다루는 돈도 많아집니다. 투명하게 운영하지 않으면 부정부패가 생길 위험이 더 커지는 것입니다. 또 어떤 경우에는 목회자의 개인적인 도덕성 문제로 교회 전체가 어려움을 겪기도 했습니다. 아주 유명하고 큰 교회의 목회자가 사적인 잘못을 저질러서 교인들이 큰 충격을 받은 일도 있었습니다. 평소 존경하던 목사님이 그런 일을 벌였다는 소식에 성도들은 실망하고 때로는 신앙마저 흔들리기도 합니다. 교회가 클수록 그런 일이 미치는 파장도 훨씬 크지요. 결국 문제의 근원은 죄성과 교만입니다. 목회자도 인간이다 보니 큰 성공을 이루면 자기 공로의 대가를 누리고 싶은 마음이 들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순수한 마음으로 사역을 시작했더라도 교회가 커지고 유명해지면 내가 이만큼 했으니 이제 좀 편하게 지내도 되겠지 하는 유혹이 찾아옵니다. 교회의 성공을 자신의 성공으로 착각하면 영적 리더십이 타락하기 쉽습니다. 또 어떤 목사님들은 혹시 교회가 어려워지면 하나님의 축복을 잃는 것이라고 두려워해서 문제를 인정하기보다는 감추고 자기 지위를 지키려 하기도 합니다. 한때 한국 교회에는 이른바 기복신앙이 널리 퍼져 있었습니다. 믿기만 하면 물질적으로 복을 받아 부자가 되고 교회도 크게 성장한다는 식의 가르침이었지요. 그러다 보니 만약 교회가 성장세가 둔해지거나 재정에 문제가 생기면 축복을 잃은 것 아닌가 하는 두려움이 생기곤 했습니다. 그 결과 어떻게든 교회가 겉보기에도 계속 잘 나가는 것처럼 보이게 하려는 집착이 생길 수 있습니다. 결국 이러한 지도자의 욕심과 잘못된 리더십 때문에 대형교회도 건강하지 못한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교회가 크다고 해서 항상 올바른 교회라는 보장은 없다는 뜻입니다. 오히려 규모가 크면 그 피해는 더 광범위합니다. 한 사람이 잘못하면 수천, 수만 명의 성도가 상처를 받을 수 있으니까요. 결국 중요한 것은 지도자의 영적 태도입니다. 교회의 크기와 상관없이 목회자가 바른 신앙과 겸손함을 유지하고 있는지 살펴봐야 합니다. 둘째로, 교회 규모가 주는 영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교회가 너무 커지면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을 세심하게 돌보기가 어려워집니다. 특히 나이가 있으신 성도님들은 큰 교회에서 소외감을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형교회가 왠지 낯설고 차가운 곳처럼 느껴진다고들 말씀하시지요. 실제로 제 주변의 어르신들도 그런 말씀을 하십니다. 큰 교회를 다니는데도 외롭다고 하시더군요. 매주 예배에 참석하지만 아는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교회 안에서 자신이 그저 숫자 하나에 불과한 것 같다는 느낌이 드는 것이지요. 어느 권사님은 이런 말씀까지 하셨습니다. 교회에 가면 내가 손님 같아요. 매주 출석하지만 정작 마음을 나눌 리가 없는 겁니다. 왜 이런 일이 생길까요? 대형 교회일수록 젊은 층 위주로 교회가 돌아가는 경향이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안타까운 일화도 전해집니다. 어느 대형교회 담임 목사님에게 교회를 크게 성장시킨 비결을 물었더니 그분이 노인을 포기하라고 말했다는 것입니다. 참으로 씁쓸한 이야기입니다. 오늘날 한국 교회가 이렇게 성장하기까지 시니어 세대의 땀과 기도가 밑거름이 되었는데 그런 말을 하다니요. 그럼에도 일부 대형교회에는 어르신들을 잘 챙기지 않는 분위기가 있습니다. 젊은이들 위주로 사역하다 보니 노년층은 자연히 뒷전이 되는 것이죠. 대형교회 예배 형식도 시니어들에게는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요즘 큰 교회들은 현대적인 찬양 위주로 예배를 드리곤 합니다. 여러분 중에도 그런 예배를 경험해 보신 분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처음 들어보는 새로운 찬양곡인데 화면에 자막 가사가 너무 빨리 지나가서 따라 부르기 어렵고, 게다가 예배 시간 내내 서서 찬양하다 보면 다 따라가기 벅찰 때가 있습니다. 특히 다리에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예배 시간 내내 서 있는 것 자체가 큰 부담입니다. 찬양을 따라 불러보려고 해도 마음에 와 닿기보다는 구경하는 기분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예배에서 받는 은혜도 줄어들 수밖에 없지요. 설교 말씀도 요즘 젊은이들 위주로 예화를 들고 말씀을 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다 보면 연세 드신 성도님들에게는 설교가 잘 와 닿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면에서 대형교회 환경은 시니어 성도님들께 썩 친절하지 못한 경우가 많습니다. 매주 교회에 나가도 마음 한구석에 허전함이 쌓입니다. 반면에 작은 교회나 옛날 교회에서는 어땠습니까? 작은 교회에서는 성도들끼리 서로 이름도 다 알고 지냈습니다. 누가 어느 주일에 안 보이면 곧바로 전화해서 안부를 물어볼 정도로 가까웠지요. 예배 후에는 온 교인이 같이 국밥 한 그릇 먹으며 친교를 나누기도 했습니다. 물론 시대가 바뀌어 모두들 바쁘고 교회 문화도 많이 변했습니다. 예전처럼 서로 살뜰히 챙기기는 쉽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그래도 여전히 교회는 하나님의 가족 공동체입니다. 만약 교회가 너무 커져서 성도들끼리 얼굴도 모르는 사이가 되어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교회 본연의 따뜻함이 사라지고 맙니다. 주님께서는 성도들이 서로 사랑하고 돌보라고 분부하셨습니다. 그런데 정작 대형교회에서는 성도들끼리 무관심해지기 쉽다는 아이러니가 존재합니다. 저는 교회에 가도 소외감을 느낀다는 시니어 성도님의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마음이 정말 아픕니다. 하나님께서는 결코 어르신들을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성경에도 하나님께서 노년의 성도들을 위로하시는 약속의 말씀이 있습니다. 이사야 46장 4절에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지요. 너희가 늙어 백발이 되어도 내가 너희를 업고 품어주겠다.
이렇듯 하나님은 우리의 생애 끝까지 우리를 붙들어 주십니다. 그런데 교회가 감히 노년 성도들을 포기한다는 것이 말이 되겠습니까? 참된 교회라면 어린아이부터 노년 성도까지 모든 세대의 성도를 소중히 여길 것입니다. 누구 하나 소홀히 하지 않고 각 지체를 존귀하게 여기며 섬기는 것이 당연하지요. 각 사람을 주님의 몸 된 교회의 한 지체로 돌보아야 하지요. 교회가 너무 크면 지금 말씀드린 것 같은 세심한 돌봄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대형교회의 약점 중 하나라고 하겠습니다. 셋째로 교회의 가르침 측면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대형교회라고 해서 모두 성경적으로 올바른 가르침만 전하는 것은 아닙니다. 안타깝게도 일부 대형교회는 성도들의 눈치를 보느라 복음의 핵심을 희석시키기도 합니다. 성경은 말세의 사람들이 자기 귀에 듣기 좋은 말만 해주는 거짓 선생들을 많이 따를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교회 규모가 크면 아무래도 상대해야 할 사람이 많아집니다. 그러다 보니 혹시 불편한 진리를 말했다가 교인들이 싫어하여 떠나가는 건 아닐까 조심하는 분위기가 생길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십자가의 희생이나 회개와 같은 본질적인 가르침은 듣는 이에게 다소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런 말씀은 빼버리고 축복과 성공 등 긍정적인 이야기만 자꾸 한다면 그것은 영적으로 매우 위험한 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 만약 목회자가 성도들의 인기를 의식해서 말씀을 타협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교회의 겉모습은 화려할지 몰라도 영적으로는 빈약해지고 맙니다. 실제로 많은 성도가 몰리는 곳이 항상 올바른 곳인 건 아닙니다. 세상의 이단 사이비들도 큰 규모를 이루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신천지 같은 잘못된 단체도 한때 수만 명의 신도를 모았지요. 겉보기에는 대형교회 못지않았지만 실상은 거짓 가르침으로 가득한 곳이었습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숫자가 아니라 무엇을 가르치고 누구를 따르느냐입니다. 교회 규모가 작더라도 성경 말씀을 바르게 전하고 예수님을 중심에 모신다면 그 교회는 건강한 교회입니다. 반대로 아무리 교인 수가 많고 교회가 커도 사람의 자랑이나 세속적인 철학만 가르친다면 어떨까요? 그것은 이미 복음에서 벗어난 교회일 것입니다. 저는 교회에서 설교를 들을 때 이런 부분을 유심히 보려고 합니다. 어느 교회를 가든지 마찬가지입니다. 예를 들어 설교 내용이 사람을 높이고 세상 성공을 약속하는 이야기로 가득한지 살펴봅니다. 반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죄와 구원, 사랑과 거룩함을 가르치는지 확인합니다. 성경이 아닌 다른 것을 가르치면서 사람들 수만 많이 모은다면 과연 좋을까요? 저는 그런 곳은 결코 좋은 교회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시니어 성도님들께서도 교회의 규모나 명성에만 현혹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그 교회 강단에서 무엇을 선포하고 있는지 잘 분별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도 거짓 선지자들을 경고하시면서 그들의 열매를 보고 그들을 알아라고 말씀하셨지요. 열매라는 것은 결국 성경에 따른 올바른 삶과 가르침의 열매를 뜻합니다. 절대로 단순한 인기나 세속적 번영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넷째로, 대형교회는 때로 외적인 성장에 치중하다가 본질을 잊어버리기도 합니다. 예배당을 성대하게 건축하고 화려한 행사를 여는 데에 힘을 쏟기도 합니다. 하지만 정작 영혼을 돌보고 이웃에게 사랑을 실천하는 일은 부족한 경우도 있습니다. 실제로 어떤 교회는 수백억 원을 들여 초대형 예배당을 짓고 최첨단 시설을 자랑했습니다. 그러나 정작 그 지역의 가난한 이웃을 돕는 일에는 인색하다는 지적을 받았습니다. 교회 건물이 크고 화려하다고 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그만큼 더 드러나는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이 성전 건물의 웅장함을 자랑할 때 경고하셨습니다. 돌 하나도 남지 않고 무너져 내릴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지요. 하나님께 중요한 것은 화려한 건물이 아닙니다. 그 교회 안에 모인 성도들의 믿음과 순종이지요. 교회가 크면 클수록 겉으로 보이는 성공에 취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오히려 더욱 겸손히 자기 사명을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만일 교회가 커진 것을 자랑하며 스스로 교만해진다면 하나님께서 결코 기뻐하시지 않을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겸손한 사람을 높여주시고 교만한 사람은 낮추신다고 약속하셨지요. 교회가 크면 클수록 더욱 스스로를 낮추고 겸손해야 합니다. 또 남들이 보지 않는 곳에서도 묵묵히 섬기고 나눔을 실천해야 그것이 참된 교회의 모습일 것입니다. 이제 이야기를 맺겠습니다. 결국 교회가 크냐 작으냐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의 믿음이 어디를 향하고 있느냐입니다. 우리는 사람이나 건물이 아닌 하나님만 바라봐야 합니다. 어떤 교회를 다니시든지 실망스러운 일이 있어도 주님을 붙드세요. 주님은 변함없으시니까요. 저도 여러 일을 겪으며 한 가지 사실을 분명히 깨달았습니다. 평생 흔들리지 않고 의지할 분은 오직 주님 한 분뿐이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저는 마음속으로 이렇게 다짐합니다. 평생 주님만 의지합니다. 여러분도 저와 같은 마음이라면 댓글에 평생 주님만 의지합니다 라고 한번 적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주님만을 의지하겠다는 우리의 신앙 고백을 함께 남겨봅시다. 대형교회든 작은 교회든 교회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시니어 세대 성도님들의 지혜와 기도는 한국 교회를 바르게 세우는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낙심하지 마시고 오직 말씀과 사랑 위에 굳게 서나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도 함께 하고 싶으시다면 구독도 꼭 부탁드립니다.